들린다! 해방의 드럼 소리가 들린다! 가자꾸나! 아우! 예, 반갑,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나은님 검마 해본 적 없대.
개 못하겠네 그럼.
응, 맞아.
음.
아니야, 저번에 진우님이랑 그 한 번 가본 거 말고는 없지.
쫄?
해방 진행 중이신 거예요?
아니? 저 오늘 처음일걸요, 그냥?
아, 그래요?
어, 그냥 자리가 남아서 그냥 데려왔어.
뭐야, 그럼 해방, 해방은 아직 안 하고 있는 건가?
어,
아니, 같이 해요.
이제
왜냐면은,
어?
잡으면 해방 시작 아니야?
<laughs>
맞아.
어,
이백팔십일인데?
어.
처음에 배울
나은님 이백팔십일이야?
엄마,
이백팔십일인데 해방을 아직 안 했다고?
저번에 검마 갔다 병 느낌. 저 하드스우도 못 잡는데.
어, 그건 좀.
<laughs>
<laughs> 아, 그건 좀 이러네.
바로 손절. 칼손절.
팔십일 인데, 그,
아니, 안 죽어. 아니, 맨날 피 이 퍼센트 남기고 못 잡아요.
나은님 그 드랍템 말고 장비 다 껴봐요.
네. 음, 드라템이 제 장비인데요?
예?
예?
나은님,
<laughs>
네?
예? 드랍템 말고 없어요?
아니, 템 밸런스가 야무지긴 하네. 마기다는 이십이 성에다 여섯 줄인데. <laughs> 이거 밸런스가 이거 왜 이러지 이거?
제 응축된 힘의 결정성이 보이시나요?
또 <laughs> 위에는 또 응축된 힘의 결정석이고 이거.
아니, 일, 일 패를 스균이 극딜로 넘기고
어? 그거 돼?
아니다 그냥 내가 일 패 할까? 스균아 네가 이 패 할래?
너, 너가 일 패 하는 게 나. 어, 내가 이 패, 이 패 때 육 차까지 박으면 되잖아.
어, 근데 스균이 너 나 친삭했냐? 너 오프라인이야?
아, 그러네. 나 꺼놓고 자고 있었네.
어, 걸, 걸렸다.
혹혹혹.
아니, 아니야. 오프라인이야, 오프라인. 도핑해야겠다.
일어난다 일어난다. 안 일어났다.
일 패 끝났고. 어, 센데 우리? 피 나가는 거 봐. 어, 잠깐만 나 극딜 쿨 안 돌아왔는데.
검은 마법사.
잡았다.
어,
호차. 호차.
어? 쉽네.
우리 코디 데카 단 오.
어허.
나도. 나 칠.
임나응 단 오.
나, 나 죽으면서 나, 나
진우가 오.
코, 코디
죽으면서 딜 받고 있어. 좀만 기다려볼래?
또 시작됐다.
임나은과 동급 그 이상.
김진우의 데카와 딜의 등가교환.
<laughs>
<laughs> 죽을 수 없어.
그는 또 지게를
늦게 썼,
잡았어.
죽었다.
와, 진짜요?
캬?
쉽네.
아니, 이게 끝이라고, 이게 끝이라고, 이게 끝이라고.
금방 잡네.
응.
와, 내 인생 첫 검마. 난 내가, 내가.
나은아, 너 버스 탔다 생각해? 걱정하지 마.
그니까 여기네.
난 이번 거에서 육 차 포션밖에 안 먹었으니까.
아니, 자랑이냐고.
<laughs>
넌 굉장히 일 인분을 했어.
와우.
그래, 나 딜 많이 넣은 건가?
아, 그럼.
아니, 그래서 스큐나 방송 언제 해라는데.
자러 가볼게요. 수고하세요.
잠 아예 못 잤다 그랬나?
<laughs>
응. 석균아, 그래서 방송 언제? 그러니까 누가, 석, 석균이가 누군데?
스큐니가 속 <laughs>
석균이? 석균이가 누군데?
속균이가 누구야? 속균이.
그건 누군데 나도 모르겠다.
석균이가 누군데?
자, 자, 여기 있습니다. 예. 진짜 길었다. 어? 에휴, 길었다, 길었어, 진짜로. 주스에 지금 보이신가요, 저? 예, 팔만 이천 넘는데, 이만 쓱 사라진 저의 환산입니다. 어, 딱 일 렙 전이에요, 일 렙 전. 아, 가볼까? 아! <coughs> 아, 씨발, 나 너무 떨리는데, 이거? 야, 해방쇼 바로 들어가야지, 씨부럴. 어? 이것도 기념해야 된다고.
A few moments later.
가보자!
어?
들린다! 해방의 드럼 소리가 들린다! 가자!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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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네시스 무기는 세계 정부에서 결코 해방하는 일 따위는 없었지. 팔백 년이나 되는 역사 동안 말이다. 해방된 전사의 이름은 제네시스 듀너. 각성한다면 더욱 완강한 힘과 자유를 부여하고 세상에서 가장 터무니없는 능력이라 들었다. 가자! <laughs> 이게 내 최고의 지점이야. 기어 비오스! 아 힘들어 씨발. 아 씨발 힘들어. 나 해방했어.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님들 이거 보세요. 하, 이제 이제 돈 쓰자고? 이제 돈 남았냐? 오디움, 오디움으로 가자. 내가 볼 땐 오디움이 좀 괜찮을 것 같아. 일단 큐브를 다 꺼내오죠. 이게 등업할 때는 불큐가 더 잘 먹히잖아, 그죠? 어? 어? 아니 뭐 이런 선물을 다, 아니 감사합니다. 아유. 어? 안 보였다고? 아! 아 잠깐만요 선생님, 이거 보내주신 분 이거 제가 돈 드릴 테니까 다시 보내주세요. 유튜브 찍게 다시 한번 보내주실래요? 제가 그, 아 아닙니다, 농담입니다. 천장 보면 옵션 빨리 뜬다. 어 뭐야? 아, 어, 천장 안 봤다. 나이스. 바로 레전더리. 이제 여기서 그냥 레큐 돌리면 되는 건가요? 레큐로 그럼 일단 한번 살짝, 예, 열한 개만. 야 이거 이걸로 대박 나면은 그냥, 아 씨, 깜짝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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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력 도지. 아 공격력 도지 윗줄. 아, 어, 아, 아, 아! 아, 왜 이러냐. 두 줄이야. 왜 이래 이거 뭐야? 일단은 저거 블랙 큐브 있는 거 좀 쓰고.
어? 아, 씨발, 아, 뭐야! 아, 진짜 뭐야, 씨발! 아, 뭐야, 공격력 위에 뭐해! 아, 개 아깝다. 삼십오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십이 퍼센트였으면은, 아, 진짜 달달했는데. 야, 근데 나 이탈 나름 잘 뜨는 것 같다. 오늘 사고 한번 치냐?
Nope.
가보, 가보, 가본다. 어, 레큐 가자. 어, 나 레큐 그래도 많네. 백육십 개면 뛰어볼 만한 수치요. 아, 제발, 뭐해. 야, 인생의 큐브를 지를 거면은 인생의 큐브 한 이백 개, 삼백 개 사가지고 이백 번, 삼백 번 외쳐야 되는데 장난하냐? 한 먹히나? 인생의 큐브! <laughs> 인생의 큐브! 와, 씨발, 먹힐라나 본데? 아니, 먹힐 뻔했는데, 잠깐만. 이거 진짜 먹힐라나 봐. 인생의 큐브! 인생의 큐브! <laughs> 아, 아깝다. 저거 공격력 떴으면 됐는데. 아, 존나 아깝다, 이거. 잠깐만, 이건 킵해야 되냐? 아, 나도 보보공을 노리긴 했는데 지금 레큐가 몇 개 안 남았거든요. 저 에디도 돌려야 돼요, 스님들. 어, 그럼 에디를 한번, 예, 에디를 한번 가보죠. 아, 근데 나 에디 등업 진짜 무서운데. 하, 천장 두 번 보는 거 아니지? 내가 이래서 직작을 안 해. 이 개 같은 게임. 어? 씨. 어! 내가 이래서 직작을 안 한다고! 아, 그럼 내전이라도 빨리 보내주세요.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어? 요즘 로스트아크가 그렇게 핫하다면서요. <laughs> 아, 진짜 게임 재미없네. 에우렐로 가자고? 아니, 에우렐은 어? 큐브 아니냐? 그런데 나 지금 지르고 있는 게 큐브네. <laughs> 에우렐로 가죠. <laughs> 와, 진짜 천장이 있어서 정말 다행이다, 메이플. 정말 감사합니다. 예? 아, 천장 없었으면 내가 씨발 얼마나 날렸을지 모르겠네. 정말 감사드려요. 이왕 이렇게 된 거 애공삼이라도 주시면 정말 감사. 아, 여기, 여기 딱 이제 공공공 뜨는 거지, 오늘? 어, 한번 가보자잉. 에우렐이 문제라고? 아, 씨발. <laughs> 딱 두 줄은 조금 거시기 하지 않냐? 뭔가 사고 한번 칠 것 같은데, 이거 지금? 공마공 뜬 거 보니까. 딱 한 탕만, 한 바퀴만 딱 도는 걸로 타협 보는 거 어때? 딱 한 바퀴만. 이! 야, 온다. 때가 왔다. 어, 돌아왔다. 야, 이거 사고 한번 쳐준다는 거 아니냐? 한 바퀴만 더 달려볼까?
아이씨. 오! 아, 아! 아, 사고는 아닌데, 이거는. 사고 났는데, 이거는. 저거 쓰자고요? 보공공 안 써? 아니, 여기 지금 레드큐브도, 레드큐브도 지원해, 없으면 안, 아야, 이거 받아야 돼, 받아야 돼, 돌려야 돼! 아니, 돌릴게요! 돌릴게요, 돌릴게요! 아니, 돌려야 돼, 이거! 아, 이거 안 돌리면 레큐 안, 못 받는 거잖아. 돌려야 돼, 이거. 이거 돌려야 돼. 아니, 저거 못 받을 뻔했네, 아마트면. 나이스. 나이스 지원, 나이스. 아, 이거 안 돌리면 못 받는 거잖아. 돌려야 돼, 이거. 저기 왜 주셨어요? 좆된 거 같은데. 아, 됐다! 끝까지 가면 내가 이긴다니까, 이거. 야, 이제, 야, 이제 사십, 삼십구만 뜨면 돼! 사십, 삼십구만 뜨면 돼! 아, 아. 불, 이제 나머지는 불큐하죠, 그냥? 아까보다 쓰레기라고요? 십이, 구, 삼십 버릴 거면 이거 왜 띄웠냐고? 야, 왜? 보보공이 더 나은 거 아니야? 보공공이야, 요즘은? 이젠 보공공 쓰는 게 맞다고? 아, 씨발, 이거 돌리기 전에 말려줬었네요. 아, 잠깐만, 아, 기다려봐. 뛰어올게, 다시. 아, 다시 뛰어오면 되잖아! 아니, 복구하면 되잖아. 근데 나는 오늘 이거를 굉장히 좀 의미 있는 날이라 본다. 왜냐면은 경험이란 걸 또 통해서 얻었잖아. 경험이라는 걸 얻었기 때문에 굉장히 또 의미 있는 날이고, 어... 뭘 짐승 새끼도 아니고 맞아야 정신들. <laughs> 십이, 구, 삼십하고. 야, 이거 그만하자. 어, 야, 그만해, 그만해. 어, 씨발, 그만해. 일단 환산 꽤 많이 올랐잖아. 야, 해방 하나 가지고 이 정도로 오르면 확실히 해방 무기 차이가 굉장히 크네. 어, 메이플 여기까지 하죠. 오늘 야무지게 한 것 같은데. 나 슬슬 배도 고픈데. 뭐? 마일리지가 이렇게 많이 쌓였다고? 마일리지에 화이큐 있지 않냐? 마일리지잖아, 한 잔에. 사기 한 번만 쳐주세요!
まったくいい人生だった。